다음은 이제 시애틀 시호크스의 드래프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는 좀 이해가 가지 않는 픽이 많았다라는 평가가 많았던 시애틀 시호크스였어요.
음. 그 앞서 저희가 일 라운드 리뷰 때 말씀드렸던 조던 브룩스 선수도 좀 팀의 니즈와 상황에는 좀 맞지 않는 포지션의 선수를 좀 뽑았다라고 좀 지적을 했던 바 있었는데, 뭐 그 이후에 뽑았던 선수들도 대부분 좀 그런 의문점들이 다 하나씩 있어요.
네. 음. 네. 음. 네.
그래서 뭐 한 명씩 살펴보면서 그런 의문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이제 일 라운드 이십칠 번으로 지명이 됐던 조던 브룩스 선수가 있었고요.
음.
이 라운드부터는 이제 다렐 테일러 선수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테네시 출신의 defensive end인데 이 픽이 원래는 이제 뉴욕 제츠의 픽이었고요. 이게 시호크스의 이 라운드 픽과 삼 라운드 보상 픽을 합쳐서 이 픽을 트레이드를 했습니다.
trade up을 해와서 이제 뽑은 선수니까 분명히 시애틀이 좀 공을 들여서 선택한 선수라고 봐야겠죠.
네. 음. 네. 이 선수가 이제 이 레드셔츠 이 년 차에 팀 동료와 언쟁을 벌이면서 이 출장 정지를 먹은 적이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고, 하지만 이제 지난 시즌 팔 점 오 개 sack을 기록하면서 에스이씨 sack 부문 공동 이 위에 오를 정도로 또 기량에서는 또 폭발력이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음. 음. 사실 시애틀은 지금 자데비온 클라우니가 에프에이로 나가면서 뭐 계속 협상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좀 클라우니의 이제 재합류 여부가 사실 불투명하잖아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클라우니가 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드래프트에 임했고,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 픽으로 defensive end 선수를 뽑았습니다.
네.
사실 시애틀은 클라우니가 있었던 십구 시즌에도 그 sack 기록에서 스물여덟 개, 이게 전체 삼십일 위 기록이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꼴찌에서 두 번째로 이제 저조한 모습이었고, 뭐 전체적인 쿼터백을 이제 pressure하는 지표에서도 거의 최하위권이었어요.
네. 음. 네.
그래서 분명히 defensive end에 대한 좀 니즈가 있었고, 뭐 그에는 잘 부합하는 선수라고 뭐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
음. 네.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제 패스러시가 좋지 않았던 시애틀이었고, 그 패스러시를 하는 유닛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선수가 어떻게 보면 빠져나간 거잖아요.
음.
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클라우니 선수는 반드시 잡아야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고, 클라우니를 잡고 나서 그 부분을 보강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옆그레이드 내지는 좀 마이너스 업그레이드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<laughs> 음.
다운그레이드죠, 결국은.
음. 뭐 결국 이 데럴 테일러 선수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 선수가 지금 사실 최근 근황을 보면 일월에 다리 수술을 받았어요.
네. 네.
이제 그러면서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각 팀의 훈련장들 이제 폐쇄가 되기 직전에 시애틀이 이 테일러 선수를 불러서 직접 몸 상태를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.
음.
이제 그럴 정도로 이 선수에 대해서 좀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, 이게 결국 드래프트에서도 그 pick up을 해서까지 이 테일러 선수를 선택하는 결과로 일단 나타났어요.
예. 음. 음.
근데 뭐 이 선수에 대한 평가는 뭐 분명히 폭발력이 있고 또 운동 능력도 있으면서 이제 좋은 upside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좀 꾸준하지는 못하다는 평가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사 쿼터 육십 분 내내 좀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제 가끔 좀 dark templar가 된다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리고 이제 좀 세밀한 테크닉 면에서도 조금 부족하다는 평가니까 이런 약점들을 좀 메울 수 있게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네. 근데 그래야만 어쨌든 이제 가뜩이나 부족한 이제 엣지 그리고 이제 pass rush인데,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이 선수가 어찌됐든 메워줘야 되는 그런 시애틀 시호크스가 되겠습니다.
음, 음,
이렇게 이제 다렐 테일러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다음은 이제 삼 라운드 육십구 번에 지명된 데미언 루이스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이제 엘에스유 출신의 오펜시브 가드입니다. 이제 프랭크 클락 선수를 이제 캔자스시티 칩스로 보내면서 이 라운드 픽을 얻어왔었는데요. 그 이 라운드 픽을 다시 쪼개서 팬서스의 삼 라운드 그리고 오 라운드 픽과 교환을 해왔습니다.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삼 라운드 픽은 클라우니 트레이드 때 사용이 됐었고요.
음,
어, 어찌됐든 이제 데미언 루이스 선수를 삼 라운드에서 뽑았던 시애틀 시호크스인데, 이 선수는 사실 기량은 좋은데 이 선수가 공부를 안 해서 그런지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성적 때문에 이제 디비전 원에서 뛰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어떤 팀들도 이 장학금 오퍼를 하지 않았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제 사 년제 대학에서는 단 한 군데도 오퍼를 받지 못했고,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, 그, 그러니까 이제 전문대쯤 되겠죠.
네, 그렇죠.
이 커뮤니티 칼리지에 진학을 해서 엘에스유로 이제 편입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
음. 뭐 그 하부 리그에서 결국 자신의 진가를 증명하고 이제 최강팀인 엘에스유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입학을 해서 그 결국 챔피언십 트로피와 함께 좀 명예로운 졸업을 했다, 이렇게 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어찌됐든 이 시애틀도 오라인이 약한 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곧바로 좀 주전으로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
음. 뭐 시애틀은 계속 몇 년간 오펜시브 라인으로 고전을 했잖아요.
음.
그래서 오펜시브 라인 픽은 언제든 좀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.
네. 이 선수가 이제 러셀 윌슨을 잘 지켜줘야 되는 그런 중요한 책무를 맡게 됐습니다.
음. 뭐 이 선수에 대해서 조금 재밌는 걸 하나 말씀드리면 이 짧은 영상이 있어서 하나 제가 좀 보고 왔는데 그 벤치프레스를 오백 파운드, 그러니까 이백이십육 킬로그램입니다.
네. 네.
<laughs> 그리고 그 역기를 들고 하는 스쿼트를 육백삼십오 파운드짜리를 성공을 했었다 그래요.
음. 네.
그래서 이, 이게 무려 이백팔십팔 킬로그램에 달하는 무게인데,
음. 두 개 합치면 오백 킬로그램 넘는 거잖아요.
네.
보통 이제 삼 대 오백 아시죠? 예, 벤치프레스, 스쿼트, 데드리프트 이걸 삼 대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걸 삼 대 오백을 넘으면 이제 언더아머를 입을 수 있다 이런 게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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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헬스장의 국룰이라고는 하는데 뭐 어쨌든 이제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만 이 삼 대를 오백을 넘기기 굉장히 힘들어요.
네. <laughs> 네. 음, 음.
근데 이, 이 선수는 이제 삼 대 운동 중에 두 개만으로 오백을 넘긴 거잖아요.
미친 파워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
뭐 괴력의 소유자다.
네.
저도 이렇게 적어왔는데 뭐 이런 이제 파워를 가지고 좀 lineman으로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, 이 시애틀이 이 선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냐 하면 이 데미안 루이스를 뽑은 다음날 바로 이천십구 시즌에 주전 라이트 가드로 뛰었던 디제이 플루커라는 선수가 있거든요.
음. 네. 예.
이 선수를 바로 방출을 해버렸어요.
음.
이제 뭐 결국에는 이 데미안 루이스 선수를 바로 주전으로 쓰겠다는 뜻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뭐 이천이십 시즌에 시애틀 다시 한번 좀 대권을 노리고 있는데 거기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이렇게 이제 데미언 루이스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 라운드에 뽑힌 콜비 파킨슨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이어가 볼 텐데요. 이 선수는 이제 스탠포드 출신의 타이트엔드입니다.
음. 그 스탠포드 대학이 훌륭한 타이트엔드들을 많이 배출을 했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지금 엔에프엘에서 탑급으로 꼽히는 잭 얼츠 그리고 오스틴 후퍼 같은 선수들이 이 모두 이 파킨슨 선수의 학교 선배들입니다.
음. 네. 선배들이 일단 길을 굉장히 잘 닦아놨습니다.
네.
그런데 과연 이제 이 타이트엔드 픽이 과연 시애틀 시호크스에게 필요했던 픽인가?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어요.
음. 뭐 전문가들도 아마 김민준 아나운서와 좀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좀 찾아보니까 사실 이 콜비 파킨슨 선수뿐만 아니라 그 칠 라운드에도 스테픈 설리반 선수를 또 타이트엔드를 뽑았거든요.
네.
그러면서 무려 두 명의 타이트엔드를 영입했던 시애틀인데 지금 시애틀의 depth chart를 보면 뭐 주전급 타이트엔드가 한 네 명 정도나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에프에이로 영입한 그렉 올슨 베테랑 선수가 있고, 그다음에 제이콥 홀리스터, 윌 디슬리, 루크 윌슨, 뭐 아주 다 탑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팀의 준수한 뭐 선수로서 좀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은 충분한 시애틀이거든요.
예. 그렇죠. 음. 네.
근데 이번 드래프트에서 두 명이나 또 추가 영입을 했습니다.
음. 차라리 이제 이 자원으로 오라인 보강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.
음. 뭐 시애틀의 오라인이 계속 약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<laughs> 드래프트 행보를 보면 뭐 왜 약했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?
네.
좀 아니면 뭐 피트 캐롤 감독과 그 슈나이더 단장이 좀 의지가 없는 게 아닌가?
<laughs> 음.
그냥 윌슨을 믿고 너가 알아서 잘 도망다니면서 해봐라 뭐 이런 생각인지 모르겠어요.
네. 어찌됐든 이제 파킨슨 선수 같은 경우는 이 타이트엔드긴 하지만 이 run block보다는 좀 receiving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
음. 네. 이 선수가 지금 이 미터 일 센티미터니까 굉장히 키가 크고 그래서 이제 레드 존에서 좀 강점이 있다고 해요.
네.
그리고 그 볼을 잡고 떨어뜨리지 않는 그런 볼 스킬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.
음.
그래서 십구 시즌에 드랍이 하나도 없었어요.
음.
그래서 분명히 어느 정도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기는 하지만 이 팀의 니즈에 맞는지는 좀 의문이 든다. 이런 정도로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시애틀이 트래비스 켈시나 조지 키틀을 좀 가지고 싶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 픽이었습니다.
콜비 파킨슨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다음은 좀 굉장히 좀 특이한 이름을 가진 선수입니다. 디제이 댈러스라는 러닝백인데 이진만 의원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이름이죠.
네. <laughs> 그 필라델피아에 또 댈러스 고더트 선수가 있잖아요.
<laughs> 네.
뭐 엔에프엘에 댈러스라는 이름을 가진 선수들이 많습니다.
음. 저는 지난주에 이제 클리블랜드라는 이름을 가진 선수가 있어서 굉장히 좀 신기했었는데 또 댈러스도 있길래 좀 깜짝 놀랐습니다.
네. 음. 음.
뭐 어쨌든 얘기를 나눠보면 이 선수가 또 고등학교 시절부터 굉장히 좀 다재다능한 선수였습니다. 와이드 리시버, 러닝백, 쿼터백, kick returner, punt returner, 그리고 이제 심지어 수비도 봤다고 해요.
음. 뭐 결국 근데 이제 대학에서는 러닝백으로 좀 정착을 해서 이번 드래프트에서도 러닝백으로 좀 선택이 됐습니다.
네. 네. 실제로 이제 데뷔는 와이드 리시버로 했었는데 기회가 없어서 이제 주로 returner로 뛰다가 이제 일 년차 마지막에 이제 주전 러닝백 마크 월튼 선수가 시즌 아웃을 당하는 바람에 그때부터 이제 러닝백으로 전향을 했다고 하고요. 이 년차 이제 러닝백으로 전향을 한 만큼 포지션에 적응하기 위해서 몸을 만들었는데 십 킬로그램를 찌우면서 이제 러닝백으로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정착을 했다고 합니다.
뭐 그러면서 지금 사 라운드에 이제 시애틀의 선택을 받았는데 뭐 이 디제이 댈러스 선수의 뭐 능력을 폄하하고 싶진 않지만 뭐 시애틀의 행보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크리스 카슨과 라시아드 페니가 이미 이제 건재하잖아요.
음.
근데 사실은 이제 디테일을 좀 살펴보면 페니는 이제 지난 시즌 그 시즌 아웃 됐던 부상에서 아직 좀 회복이 안 된 상태라고 해요.
네.
그래서 시즌 개막전부터 뛸 수 있을지 좀 불투명하고 크리스 카슨은 사실 이천이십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됩니다.
음. 네.
그래서 뭐 팀을 이탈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디테일을 생각한다면 이 디제이 댈러스 선수를 뽑는 게 일견 이해는 돼요.
네.
근데 드래프트 이후에 카를로스 하이드 선수를 영입을 했거든요.
<laughs>
그럼 이제 이 디제이 댈러스 선수는 사실상 스페셜 팀 말고는 좀 자리가 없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이 됩니다.
음. 근데 지난 시즌 말미처럼 이제 크리스 카슨 선수나 라샤드 페니 선수가 모두 부상을 당하게 되면 뭐 사실 지난 시즌의 어떤 정규 시즌 막바지는 이 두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사실상 이제 시애틀이 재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야겠죠.
음. 그죠. 음. 좀 뭐 더 높은 곳을 분명히 바라봤던 시애틀이었는데 그 플랜들이 좀 어그러지고 말았죠.
음. 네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시애틀의 머릿속에 좀 아주 강하게 남은 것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.
음. 뭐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이런 또 보험을 들었다는 생각도 들고 뭐 이 디제이 댈러스 선수도 좀 불운하지만 결국 마션 린치도 이제 더 돌아올 <laughs> 자리가 좀 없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지금 불현듯 드네요.
네. 네. 음. 근데 지난 시즌 이제 정규 시즌 막바지에 돌아와서 하는 거 보면 자리 없죠. 네.
냉정하게.
네.
예전에는 뭐 최고의 러닝백이었지만 어, 지금 뭐 자리가 없다고 봐야겠죠.
음.
네.
네, 그렇죠.
네, 이렇게 이제 디제이 댈러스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. 다음은 엘튼 로빈슨 선수입니다. 오 라운드 백사십팔 번에 지명이 된 선수인데 이 선수는 뭐 시라큐즈 출신의 defensive end입니다. 근데 이 선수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굉장히 좀 이 사연이 있는 선수예요.
뭐 우여곡절이 많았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간단한 사건 개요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.
네. 네. 원래는 이 선수가 이제 텍사스 에이앤엠 그리고 앨라배마, 텍사스, 미시건, 베일러, 오클라호마 스테이트 등에서 이제 장학금을 제의를 받았던 굉장히 유망주 선수였습니다.
음.
그런데 텍사스 에이앤엠으로 진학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이 선수가 전 여자친구의 지갑을 훔쳤다 그래요.
음.
아, 이게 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갑을 훔치면서 이 정확한 죄명이 Second Degree Felony Robbery라는 이제 그런 죄명이 붙었는데 중범죄인 이 절도 정도가 되겠죠.
음. 음.
이제 이 급 절도죄로 기소가 됐고 결국은 이제 텍사스 에이앤엠에서 이것 때문에 이 장학금 제의를 철회를 했다 그래요. 근데 결국 이 기소가 나중에 이제 경범죄로 내려갔고 결국에는 이제 기소가 기각이 됐는데 어찌됐든 이런 전적 때문에 이 향후 오클라호마 스테이트로도 갈 수 있었던 이 접, 근접까지 했었던 상황에서 결국 이제 빅트웰브 컨퍼런스의 또 자체 규정으로 입학이 불가능해졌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노스이스턴 오클라호마 에이앤엠 칼리지에서 대학 생활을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참 한 번의 잘못된 이 선택이 인생을 어떻게 좌우하는가를 또 보여주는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저는 이제 그 사건에 대해서 조금 더 뭐 자세히 다룬 기사를 하나 봤는데 그 여자친구가 이제 주로 다니 그 운전해서 다니는 길에 이제 매복을 해 있다가 아 뭐 매복이라기보다 좀 잠복이죠.
네. 아.
<laughs> 네.
네.
잠복을 해 있다가 여자친구가 그 뭐 예를 들면 편의점 같은 데로 이제 들어가서 잠깐 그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 차에 잠입해서 이제 지갑과 핸드폰을 훔쳤다고 이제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.
음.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돈이 문제가 아니라 관심을 끌고자 했던 행동 같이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.
뭐 그 과정에서 또 이제 다툼이 있었고 뭐 그러면서 약간의 이제 경미한 상해까지 입혔다고 해요.
네.
이제 이러면서 이 선수가 뭐 결국 그 장학금도 철회를 당하고 이 좀 주니어 칼리지에서 좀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.
아유. 음. 네. 아니, 사랑하면 잘해줘야죠. 왜 지갑을 왜 훔칩니까? 에이.
뭐 어찌됐든 이제 이 선수 역시도 클라우니의 어떤 빈자리를 메우기 위한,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약점이었던 이 pass rush를 좀 강화하기 위한 픽이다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뭐 이 선수가 뭐 앞서 이런 좀 멘탈적인 문제를 일으켰다고는 했는데 어쨌든 운동 능력만큼은 뭐 여전히 최상급입니다.
네. 네.
그 사십 야드 대시가 사 점 육구 초인데 이게 이 defensive end 포지션에서는 삼 위 기록이라고 해요.
음.
그러니까 굉장히 우수한 뭐 스피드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, 그런 기술적인 레퍼토리는 아직 좀 부족하다는 평가지만 뭐 가지고 있는 upside는 훌륭하다 이렇게 뭐 봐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pass rush 쪽에서 좀 특화되어 있다는 평가니까 뭐 상대가 패스를 할 것 같은 그런 이제 스냅에서 조금 더 중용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음. 예.
근데 이제 이 선수가 그 드래프트를 앞두고 뭐 선수들의 개인 훈련을 하는데 그거를 시애틀이 있는 워싱턴주에서 그 시애틀 선수들과 합동 훈련을 했었다 그래요.
어.
그러면서 뭐 시애틀 선수들과 좀 친분을 쌓았다고 하는데 마침 또 시애틀로 드래프트가 됐기 때문에 뭐 이런 좀 친분들이 이 선수가 팀에 좀 빠르게 적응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? 뭐 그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 defensive end 엘튼 로빈슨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이제 이 육 라운드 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사실 해야 될 얘기 하나 있습니다.
어, 뭐 어떤 거죠?
이제 시애틀 시호크스가 타이트엔드 닉 바넷 선수를 스틸러스로 보내면서 오 라운드 백육십이 번 픽을 받아왔는데요.
네.
시호크스가 이 픽을 다시 한번 트레이드에 사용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퀸튼 던바 선수를 받아왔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닉 바넷이 증발했습니다. <laughs>
이거는 뭐 창조 경제에 뭐 반대말이 있다면 뭐 그 용어를 지금 이 상황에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유에서 물을 창조했다? <laughs> 뭐.
아, 그렇죠. <laughs> 아, 어찌됐든 이제 뭐 퀸튼 던바를 받아와서 이제 이 픽이 증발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육 라운드 픽이 지난 시즌 이제 잭슨빌의 칠 라운드 픽과 이제 교환이 됐고요.
음.
어, 그리고 이제 가지고 있는 육 라운드 픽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건 보상 픽으로 받은 픽인데 이백십사 번으로 이제 프레디 스웨인이라는 와이드 리시버를 지명을 했습니다. 이 선수도 어쨌든 와이드 리시버긴 한데 이 자리가 어쨌든 지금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리시버보다는 return specialist로 뛸 가능성이 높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결국 이 선수도 좀 중복 투자의 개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그리고 이 선수가 지금 플로리다 대학을 나왔는데 저희가 지난주에도 이 플로리다가 그 공격진의 로테이션을 이제 강하게 하면서 각 선수들의 누적 기록에는 좀 불리한 그런 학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도 사 년 total receiving yard가 구백구십육 야드밖에 되지 않아요.
음. 네.
<laughs> 그러니까 뭐 사실 스탯적으로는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은 모습인데 결국 이제 그 이상의 것들이 뭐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뭐 시애틀이 선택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,
네. 음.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는 얘기죠? <laughs>
뭐 이 선수는 이제 슬롯 리시버 유형이고 뭐 스피드가 좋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네. 어찌됐든 이제 지금 뭐 타일러 라켓 그리고 디케이 메카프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아, 최근에 이제 지난 시즌 끝나고 필립 도르셋도 갔잖아요.
음. 필립 도르셋도 네.
그러니까 뭐 지금 꽉 차 있는 로스터에 선수를 하나 추가한 셈인데 이럴 거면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대로 좀 약점을 보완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픽입니다.
음. 뭐 물론 하위 라운드 픽이니까 뭐 바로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선수를 뽑는다는 거는 사실 좀 현실적으로 무리기는 해요.
음, 네.
그, 그렇더라도 좀 자신들의 약점이 있는 포지션에서 로테이션 멤버를 좀 뽑아봤으면 어떨까? 뭐 그런 아쉬움은 여전히 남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픽 칠 라운드 이백오십일 번 픽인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스티븐 설리번이라는 타이트엔드를 뽑았습니다.
뭐 그러면서 타이트엔드를 결국 두 명을 추가했던 시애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는 대학 시절에 포지션 변경을 한번 했던 선수예요.
음. 네.
아, 십칠 년, 십팔 년 시즌에는 와이드 리시버로 뛰었고 그 졸업 시즌이었던 십구 년에만 타이트엔드로 뛰었던 그런 선수라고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 내셔널 챔피언십에서도 열두 개의 캐치 백삼십 야드를 기록하면서 어쨌든 팀의 이 승리에 일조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음.
사실 이 선수보다도 더 먼저 뽑혔어야 될 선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 랜디 모스의 아들 타데우스 모스가 좀 더 뽑혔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
음. 저도 그 테이더스 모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적어왔는데 어, 이 선수는 결국 끝까지 드래프트가 되지 않았어요.
음. 음.
그러면서 그 드래프트가 끝난 이후에 워싱턴과 undrafted 그 프리 에이전트로 계약을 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이 테이더스 모스는 사실 발부상을 당했어요.
음.
그러면서 좀 드래프트 단계에서 좀 평가가 떨어지면서 결국 드래프트를 받지 못했는데 그 대신에 이제 이 설리번 선수가 이 시애틀의 선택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결국 이제 뭐 부상을 입긴 했었지만 뭐 호구 밑에 견자 없다라는 얘기도 있고, 어, 모스가 어찌됐든 이 선수보다는 팀 내에서도 더 중요한 옵션이었었잖아요.
음. 뭐 그리고 어쨌든 스타성이 분명히 더 있으니까 뭐 시애틀 입장에서는 뭐 칠 라운드 이백오십일 번 픽이면 뭐 그런 부상을 감안하더라도 한번 모스를 뽑아보면 어땠을까?
음. 음.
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.
네. 어찌됐든 전반적으로 이제 시애틀 시호크스의 픽을 놓고 돌아봤을 때 이, 이미 포화되어 있는 포지션에 더 많은 투자를 했다라는 생각이 좀 남거든요.
음.
뭐 그거는 결국 피트 캐롤 감독과 이제 슈나이더 단장이 뭐 좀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이제 잘 풀리면은 뭐 크게 얘기가 나오지 않겠지만 만약에 이런 신인 선수들이 크게 팀에 공헌을 하지 못하거나 뭐 팀 성적이 조금 나빠졌을 때는 분명히 일정 부분 이제 여론의 좀 비판을 좀 피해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어찌됐든 이제 윌슨의 기량이 정상기에 다다라 있는 만큼 윌슨의 기량이 좋을 때 달려야 하는 입장의 이제 시애틀 시호크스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중복 투자가 말씀해주신 대로 좋은 결과로 나타나지 않았을 때는 시애틀로서는 생각 이상의 더 큰 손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
분명히 엔에프엘의 어떤 전력 평준화 시스템이 굉장히 강하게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윌슨이 전성기에서 내려오는 순간 또 시애틀은 분명히 리빌딩에 직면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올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럴 때 지금 이렇게 드래프트에서 뽑은 선수들이 좀 탄탄하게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뭐 과연 그럴 수 있을까? 약간 의문이 드는 그런 드래프트였습니다.
네. 이렇게 이제 시애틀 시호크스의 드래프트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제 마지막 남은 팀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드래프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